오늘은 대구의 강남이라 불리는 수성구 그중에서도 만촌내 거리의 아파트 대체제로 여겨졌던 아파텔이 몰락하는 현장을 포함하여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해 분양을 실시한 버머아이파크는 높은 경쟁률로 완판된 반면 힐스테이트 황금영리저부는 저조한 경쟁률로 결국 10% 할인 분양에 추가 혜택까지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수성 우방아이유셀의 경우 1억 원 가량의 할인 분양을 새롭게 진행하면서 미분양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시행사에서 총력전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해당 단지에 대한 소식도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년 수성구에 입주하는 아파트 9곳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열기가 한창이던 시기 분양하여 당시에는 상당한 인기와 완판 행진을 이어갔으나 입주를 앞둔 현재는 큰 위기에 빠진 아파트들이 다수 있었습니다. 2024년 수성구 입주 물량은 약 4천 세대입니다. 2023년과 24년 과잉 공급이 이어지던 수성구의 입주 물량이 내년부터 급감하게 됩니다. 당장 후분양 예정인데 현재 집계되지 않은 범어아이파크 2차와 수성모터파크가 있고 곧 일반 분양을 진행할 범어자이르네가 있습니다. 워낙 소규모이고 현재 진행 중인 일부 가로주택 정비사업 현장들도 핵심지의 일부 분양 예정이지만 워낙 소규모이기 때문에 당분간 공급이 부족한 수성구입니다. 공급이 많았지만 23년의 경우 핵심지와 다소 벗어난 곳들의 공급이 주를 이루었고 분양가도 너무 높았기 때문에 마피 매물들도 다수 있었습니다. 24년에도 핵심지에서 벗어난 곳들의 입주가 일부 있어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났음에도 아직 매도하지 못한 매물들이 다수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범어동이나 만촌동의 핵심 지역들은 다소 높은 분양가에도 불구하고 최근 주변 시세 상승으로 인해 프리미엄이 형성된 거래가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당장 내년부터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에 대구 최상급지인 수성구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12월 10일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된 매물을 기준으로 제작하였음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파동에 위치한 수성레이크 우방이 유셀입니다. 세대수는 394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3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파동의 신규 공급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는데 수성레이크 우방이 유셀은 입주가 거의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2021년 10월 분양하여 1순위 365세대 모집에 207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0.57대1의 저조한 청약 성적을 보이며 아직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는 단지입니다. 84타입 분양가는 최소 5억원에서 최고 5억 3580만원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천만원에서 5억 6580만원입니다. 중도금은 40% 후이자로 약 2천만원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낮은 계약률로 중도금 대출은행 섭외가 되지 않자 계약한 수분양자 65명이 계약해지를 요구했던 아파트입니다. 결국 중도금 대출이 실행되고 일단락되었으나 입주지정 기간이 끝나가는 현재까지 마피 매물이 다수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10월 마이너스 7천만원, 11월 마이너스 7천만원, 12월 마이너스 7천만원으로 시세는 10월과 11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5동 14층 84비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3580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 원, 옵션 1,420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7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1천만 원입니다. 그러나 이미 등기 완료된 물건으로 실질적인 손실은 9천만 원 가량이 되겠습니다. 현장에서는 약 1억 원 가량의 할인 분양에 들어갔으며 동호수 선착순 할인 분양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 단지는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트입니다. 세대수는 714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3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중동에서 브랜드 아파트이면서 중대형의 단지로 완공되면 중동의 대장 단지이며 중동 신축 입주 마지막 단지입니다. 입주가 마무리되면 중동의 분위기도 살아날 것으로 보이지만 약 2년간 5개 단지 3000세대 이상의 물량이 쏟아져 1억원 이상의 마피 매물도 나오고 있는 중동의 모습이었습니다. 20년 9월 분양하여 괜찮은 청약성적을 보였으나 미계약분이 많이 발생하였고 무순위 청약에서 엄청난 경쟁률을 보이며 완판되었습니다. 이 당시만 하더라도 대구가 조정대상 지역 지정 직전이었으므로 수성구 진입을 위해서는 다소 인프라나 지하철 이용이 어려운 중동이라도 진입을 해야 한다는 조바심을 많이 느낄 때였습니다. 그래서 무순위 청약에 133세대가 나왔는데 11,453명이 접수하여 평균 경쟁률 86.1일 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당시에는 6억 원대로 수성구 진입하는 막차를 탔다는 이야기가 많았으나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난 지금도 마피 매물들이 다수 나온 상태입니다. 프리미엄은 10월 -7천만 원, 11월 -7천만 원, 12월 -6천만 원으로 시세는 10월과 11월 대비 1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16동 0 1층 남향 8 4 a 타인 매물이 분양가 6억 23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 옵션 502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4320만원입니다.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나고 많은 매물들이 소진되었지만 세 번째 단지는 부산동에 위치한 호반 써미 수성입니다. 세대수는 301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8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현재 리더스 뷰와 대우트럼프 월드 수성 레이크 푸르지오에 둘러싸여 공사 중인 주상복합단지입니다. 남측과 동측은 주상복합단지들로 조망과 일조 확보가 어렵고 서쪽으로는 아직 조망이 확보된 상태입니다. 다만 수성못 조망이 큰 메리트인데 바로 남측에 인접한 수성레이크 푸르지오로 인하여 많이 막혀 있는 상태입니다. 준공을 앞둔 현재 주변도로 확장 문제로 시위가 발생한 단지입니다. 일반 분양 전 2020년 6월 대구시로부터 주택 건설 사업 계획 승인을 받았는데, 당시 대구시 교통영향평가위원회는 단지 규모에 비해서 주변 도로 여건이 열악하다는 이유로 아파트 주변 도로 확장과 인도 설치 등의 조건을 내걸고 사업을 승인했습니다. 조건부 승인에 대한 부분은 개선될 가능성이 없으나, 여러 사안들은 감안하여 수성구청에서 부분 준공 승인을 내주었습니다. 2021년 4월에 분양하여 일순이 230세대 모집에 1,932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8.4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최소 7억 500만원에서 최고 7억 8천 4백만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3천만원으로 총 분양가는 7억 3천 5백만원에서 8억 1천 4백만원까지입니다. 여기에 중도금은 20%잔납이며 40%는 후불제이므로 약 2천만원 가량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지난달까지 나와있던 마피 1억원 매물은 거래되면서 시세가 상승한 상황입니다. 프리미엄은 10월 마이너스 1억원, 11월 마이너스 1억원, 12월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시세는 10월과 11월 대비 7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이동 고층 84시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7억 7천6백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 옵션 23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000만원으로 총 매매가 7억 9990만원입니다. 네 번째 단지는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 엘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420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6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420세대가 모두 오피스텔로 구성된 단지이며 24평형 아파트와 동일한 구조를 띄고 있습니다. 청약 당시에는 수성구 만촌동 진입을 위해 아파트 대체 상품인 아파텔이라도 일단 당첨되고 보자는 분위기가 많았으나 입주를 앞둔 현재는 주변 신축 아파트 입주 물량도 몰려있어 마피 1억원 이상 매물들이 다수 쌓여있습니다. 심지어 현장에서는 계약하면 현금을 수천만원 더 주겠다는 분위기였습니다. 2020년 10월에 분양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6.6대 1을 기록하였으며 무순위 청약까지 진행하여 완판되었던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10월 마이너스 1억 3천만원, 11월 마이너스 1억 5천만원, 12월 마이너스 1억 5천만원으로 시세는 10월 대비 2천만원 하락, 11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24층 남향 84타인 매물이, 분양가 7억 7천8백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2천3백만원입니다. 경동초등학교 배정 단지로 아파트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높은 경쟁률을 보이며 완판되었지만 입주 중인 현재는 마피 1억원이 넘는 매물들이 다수 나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단지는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역 태왕디아노스입니다. 세대수는 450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7월부터 진행됩니다. 만촌내거리를 기준으로 북동측에 위치한 단지입니다. 이곳 역시 만촌내거리를 접하고 있으므로 지하철 이용이나 수성고 학원가 이용이 좋습니다. 다만 초등학교는 만촌 초등학교를 배정받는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2021년 4월에 분양하여 1순위 331세대 모집에 7,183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21.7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사실 이 당시에는 총 분양가 9억 원 이상일 경우 중도금 대출 관련 규제가 있었으므로 수성구 분양 시 중도금 대출을 해주느냐 해주지 않느냐에 따라 청약 성적이 갈렸을 뿐이지 마피나 무피로 떨어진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던 시기입니다. 수성구 아파트의 실거래 및 호가는 점점 올라가던 시기였으므로 수성구 핵심지인 만촌동에 진입을 하고 싶은 수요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프리미엄은 10월 5,720만원, 11월 5,720만원, 12월 4억원으로 시세는 10월과 11월 대비 3억 4,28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이동 중층 84B 타입 동향 매물이 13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 포함 총 분양가는 8억 원 중반대이고 옵션을 고려하더라도 프리미엄 4억 원 가량은 형성된 매물입니다. 무난하게 입주장을 마무리하면서 시세가 상당히 상승하였습니다. 물론 당장 거래 가능성은 없지만 만촌 내거리 핵심지 중대형 단지에 대한 수요를 볼수 있는 입주 상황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단지는 범어동에 위치한 범어 아이파크입니다. 세대수는 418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0월입니다. 후분양 단지로 24년 4월 청약을 진행하였으므로 계약금 10%에 중도금 없이 잔금 90%를 입주 시점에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84타입 최고 분양가가 10억 원을 넘겼으나 1순위 해당 지역에서 마감되었고 평균 청약 경쟁률은 14.49대1에 높은 경쟁률을 보이며 정당계약에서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84A 타입은 최저 9억 7천만 원에서 10억 원이며, 84B 타입은 최저 9억 6천만 원에서 최고 10억 6천 5백 10만 원 수준이며, 84C 타입은 최저 9억 5천만 원에서 최고 10억 5천 110만 원 수준입니다. 다만 후분양 단지이므로 발코니 확장비 무상이며 일반 아파트의 경우. 각종 옵션으로 추가될 만한 사항들이 이미 포함되어 지어졌습니다. 최근 저층 프리미엄 3천만원 수준의 금매물이 나가면서 최저 호가 매물이 12억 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실거래 16억 원이 발생하긴 했지만 현재 그보다 낮은 호가의 매물들이 많습니다. 일곱 번째 단지는 수성일가에 위치한 수성자이르네입니다. 세대수는 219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1월입니다. 지하철 3호선 이용이 가능한 위치이며 동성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단지입니다. 수성동의 상권을 이용하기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다만 너무 적은 세대수와 주차 가능 대수로 인하여 분양 당시부터 주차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주변은 초등학교이고 아직은 주택가이므로 아파트밖에도 주차 공간이 충분치 않습니다. 2022년 6월에 분양하여 일순위 126세대 모집에 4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0.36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10월 1000만원, 11월 300만원, 12월 1000만원으로 시세는 10월 대비 변동 없고 11월 대비 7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지난달 조합원 보류지 물건들이 발코니 확장비 없는 조건으로 나오면서 기존 분양가보다 약 3500만원 낮은 매물들이 나왔으나 순식간에 6세대가 계약하면서 완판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는 마피 매물이 없어진 상태입니다. 103동 2층 남양 84A 타임 매물이 분양가 6억 8,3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500만원, 프리미엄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2,800만원입니다. 여덟 번째 단지는 만촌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만촌역입니다. 세대수는 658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2월입니다. 만촌 내거리 북서 측에 위치하여 지하철 2호선 만촌역 이용이 편리하고 상권이 매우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성고 학원과 이용도 편리하여 자녀를 키우는 세대는 많은 사람들의 수요가 있었습니다. 이곳은 동원초등학교를 배정받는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2021년 3월에 분양하여 1순위 500세대 모집에 4,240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8.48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84타입이 발코니 확장비와 옵션을 더하면 9억 원이 초과될 만큼 높은 분양가로 시행사에서 분양을 진행하였으며 분양 당시에는 시행사에서 중도금 대출을 알선해주지 않는다고 공지를 하였는데도 이 정도의 경쟁률을 보였으니 어느 정도의 불장이었는지는 가늠할 수 있겠습니다. 추후 중도금 대출은 40% 후불제로 59타입과 84타입은 실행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10월 마이너스 천만원, 11월 마이너스 천만원, 12월 마이너스 천만원으로 시세는 10월과 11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동 저층 남양 84호 타입 매물이 분양가 7억 8,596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 옵션 1억 1육6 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만원으로 000, 총 매매가 8억 8,656만 원입니다. 65타입의 경우 마피 3천만 원 수준의 매물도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단지는 황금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황금영리저브 12단지입니다. 세대수는 1단지 152세대, 2단지 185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2월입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1단지는 최저 8억 7,600만 원에서 최고 9억 5,900만 원까지입니다. 이 단지는 82타임만 구성되어 있는데 최저 8억 4,700만원에서 최고 9억 5,300만원입니다. 그나마 발코니 확장비와 에어컨, 중문 등 각종 유상 옵션 항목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는 합니다. 청약 이벤트까지 실시하였지만 일반 청약 328가구 중 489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1.49대 1의 저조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예비 당첨자까지 계약을 진행하였고 미계약 물량에 대해서는 현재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후분양 단지인데 대규모 미분양으로 인해 계약 조건을 수시로 바꾸고 있습니다. 당장 이번 달부터 입주를 시작해야 하지만 저조한 계약률로 약 2억 원 가량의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원 분양가에서 10%의 할인을 제공하고 각종 유상옵션 항목이 9천만 원 상당이므로 그 혜택을 합치면 2억 원이라고 광고 중입니다. 이상으로 수성구 2024년 입주하는 아홉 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24년에는 만촌동에 상당히 많은 물량이 쏟아지는데 마피 매물들이 상당수 나오고 있었고 심지어 24평형 아파트와 동일한 크기의 오피스텔이 마피 1억 원 이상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아파트는 향후 수요에 따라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으나 오피스텔 시장은 더욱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버머더번류의 경우도. 아파트 프리미엄은 수억 원에 이르지만 현재 마피 수천만 원의 매물들도 다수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수성구는 대구 최상급지이고 내년부터 입주 물량이 확연히 줄어든다는 점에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볼 만한 곳이라 생각됩니다. 이것으로 24년 수성구 입주 단지를 모두 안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4년에 입주하는 대구 중구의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